현재 완료시제와 함께 쓰일 수 없는 부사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 지금까지입니다. 전부터 지금까지입니다. 그래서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 그리고 어느 한 순간을 나타내는 부사, 이런 것들은 어울리지가 않죠. 그래서 현재 완료와 함께 쓰이지 못합니다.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는 예를 들어서 yesterday, 어제죠. Last night, 어젯밤입니다. In 연도, 이와 같은 것들은 과거를 나타냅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입니다. 그래서 과거 한 점에만 머물러 있는 표현과는 같이 쓰이지 않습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의 지속적인 겁니다. 순간적 행동을 나타내는 표현들 when, 시간의 1점, 어느 한 순간을 나타냅니다. Just now, 지금 막 한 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현재 완료와 쓰이지 않습니다. 문장 확인해 보겠습니다. When have you begun the study? 너는 언제 그 연구를 시작했니? When은 과거의 한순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현재 완료와 같이 쓰이지 않습니다. 이 표현은 When did you begin the study? 이렇게 과거 시제와 쓰여야 되겠습니다. He has just now fallen downstairs. 그가 지금 막 한순간입니다. 아래층으로 떨어졌다. Just now는 한순간을 나타내기 때문에 현재 완료 시제와 같이 쓰이지 않습니다. Just now는 과거 시제와 같이 써야 됩니다. He fell downstairs just now. A fire has broken out last night. Last night. 어젯밤입니다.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죠. 그래서 현재 완료와 같이 쓰이지 않습니다. A fire, 화재죠. Break out, 발생하다, 발발하다. 화재가 어젯밤에 발생했다. 과거 시제로 해줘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